매년 세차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지 모릅니다. 스스로 세차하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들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세차도 할 수 없습니다. 이 무선 휴대용 리튬 배터리 물총은 원터치로 작동하여 콘센트와 수원을 찾아다닐 필요 없이 물병이나 물통 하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에 넣으면 물을 강하게 빨아들일 수 있어 세차가 편하고 빠릅니다. 이만 밀리암페어 대용량 리튬 배터리를 탑재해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많은 세차점에서도 이 세차 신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압 속도가 빠르고 물이 잘 나옵니다. 차가 아무리 더러워도 빠르고 깨끗하게 세차할 수 있고 페인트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. 직선, 부채꼴, 거품, 안개화 등 다양한 워터 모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세차, 꽃 물주기, 밭 물주기는 물론 과수, 농경지, 농약 살포까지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. 다양한 기능을 마음대로 전환하여 다양한 수요를 만족시킵니다. 집에서 하나 사면 이웃들이 부러워하더라고요. 제조사는 구매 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 배송으로 환불해드리고 한 원의 비용도 들지 않게 할 것을 약속합니다.
Cut, cut, cutting it up, cut, cutting it up, cut, cutting it up, cut, cutting it up, cut, cutting it up.